나 로또 1등 당첨된 사람 처음 봐.
우리 작가님이 로또 1등 당첨자시래요.
어. 복순아, 너 로또 1등 당첨된 사람 본 적 있어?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오랜만에 복순이 프로필 촬영을 하러 왔어요. 지인분이 이렇게 사진샵이라고 해야 되나? 사진관이라고 해야 되나?
스튜디오.
스튜디오. <laughs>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계셔가지고 여기서 복돌이 프로필 촬영 겸 복순이 프로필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얼굴은 안 찍고 몸만 찍을게요.
아, <clears throat> 그 합정에 있는 이제 사진관인데 원래
<laughs>
얼굴 나오시면
아, 상관없어요. 저는
아,
상관없나요?
네, 상관없어요.
정말요?
그러면은 그냥 사장님 인물이 좋으시니까.
이렇게 <laughs>
어떤 사진이 가장 주력인가요?
전문직들 어떤 전문성을 쌓아가지고 이제 개인의 것을 이제 좀 하려는 이제 뭐 배우분이나 아니면 아티스트 프로필이나 아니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의사, 변호사 같으신 분들 이제 독립하시는 분들.
네. 네. 아. 네. 네. 사장님이 또 그 애견인이세요.
네.
애견 카페를 크게 운영을 하시다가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찍는 강아지들은 저희 단골분들 소개로 해서 오는
네.
아하.
프로필이 필요하신데 아니 강아지를 키우신다 그러면 같이 오셔서 같이 노시고 사진도 찍다가 강아지도 따로 찍고.
네. 네. 전문직들을 위한 프로필 사진 전문이라고 하시니까 얘도 전문직이거든요. 그 사람은 아니지만 얘가 그래도 예, 그 유튜브 얘가 전문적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예, 뭐 아직 구독자는 얼마 안 되지만
네. 네. <laughs> 복순이도 전문직이에요. 네. 얼굴이 모델견이에요, 모델견.
순아, 한번 찍어볼까?
한번 그러면 오늘 한번 찍어주신다니까 열심히
네.
네, 약간 아까 오늘은 일반적인 강아지 친구들처럼 말고 조금 더 사람 화보처럼,
찍어보자.
네.
네, 조금 더 멋있는 조명도 써보고 일반적인 강아지 사진 찍을 때 쓰는 조명이 아니라 느낌 있는 묵직한 좀.
사장님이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시면 됩니다.
네.
<laughs>
예. 저희는 뭐 그런 어떤 기준이 없어요.
복돌이 너랑도 한번 찍어.
아, 그래, 같이 찍어야지. 원래 여기 사람 찍는 곳이에요.
네.
와, 순아, 와, 이야, 이거 진짜 모델견이다.
세상에.
와, 오, 이야, 너 기다려, 기다려.
세상에.
옳지. 이야, 기가 막히다.
이요?
너 진짜 아주 그냥 역시, 와, 역시 전문직.
어머머머머, 웬일이야. <laughs>
옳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찍으시면 여기에 바로 이렇게 복순이가 나오거든요.
아유, 옳지.
여기 뒷공간도 있어요.
배우님 표정 너무 잘해요.
여기서도 이렇게 바로 나온대요.
이거 아주 제일 잘생긴.
<laughs> 너무 잘 나온다, 복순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아, 최고야.
이야, 오, 아, 배우님 귀가 굉장히 다양한 스타일로 연출이 되시네요.
<laughs>
와,
예.
미쳤어. 어머 세상에. 어머.
야, 보정을 안 해도 되겠어.
와, 사진을 너무 잘 찍으세요.
너무 멋있어. <laughs>
<laughs>
이거는 사장님의 역량인 것 같아요.
나도 찍고 싶다. 나 오늘 화장도 좀 하고 올 걸 그랬다. 나도 좀 찍고 싶다.
눈에 별이 박혔어, 별.
와, 진짜.
진손? 손?
주는 거야 마는 거야. 주다 말어.
진손?
그래서 줄라면 주고 안 줄라면 안 줘야지.
뭐가 없어.
주다 마는 건 뭐야? 이제 간식도 있고.
다음 컨셉은 약간 좀 요즘에 제가 밀고 있는 조명인데 이게 좀 카리스마 있는 조명이라서 싹 되게 어두운 데서 이렇게 싹 하고 들어오는 그런 조명이거든요.
오, 네.
저희 복순이 카리스마 괜찮을까요? <laughs> 우리 복순이 카리스마가 복순이가 카리스마라니.
아니야, 복순이 카리스마 있어. 배우상이야, 배우상.
한번 도전해보자.
뭐 하실 때마다 계속 주시하고 있어. <laughs> 복순아, 이번에는 그 카리스마 있는 컨셉이라고 하신 거 들었지? 그 표정 연기 잘해? 옳지. 어우, 기다려. 이야. 복순아, 어우 잘해.
복순아, 언니 보세요.
아이고, 잘하고 있어. 이야, 배우님 표정 좀 더 근엄한 표정 지으실게요. 카리스마. 오, 귀 쫑긋 세우실게요. 이야, 이야, 와.
이야, 오, 말하고 다 알아들어. 대박.
자, 좀 더 진지한 표정. 진지한 표정.
뭔가 지금
배우님, 이거는 카리스마 있는 컨셉이세요.
어머.
근엄하게. 나는 사자다. 나는 사자다라는 표정. 오.
아니, 복순이 되게 프로 같아.
이야, 역시 기가 막히세요.
약간? 결과물?
배우님 몇 번만 더 가실게요.
네, 몇 칸만.
옳지. 이야, 와. 자, 나는 맹수다. 자, 이런 컨셉으로 가실게요. 나는 동물의 왕이다. 이야, 근엄하게,
멋있어.
너무
근엄하게.
세 개, 둘, 하나.
괜찮다. 어머, 어머, 웬일이야. 복순이 싫어.
싫어. 됐어, 됐어.
이야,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laughs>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아유, 배우님
대박.
짠.
어머, 되게 분위기 있게 나와.
짠.
<gasps> 너무 멋있다.
기가 막히다 진짜.
와, 대박이다 진짜. 우리 복순이 되게 여배우 같이 나오지 않았어? 세상에.
요거는 되게 세상 깔끔한 느낌으로 귀여운 느낌으로 갔다가 약간 얘네들은 조금
네.
오.
와, 대박.
요거 좋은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이야, 복순아.
내가 찍으면 저런 느낌 안 나오겠지?
우리 복순이 아주 그냥 모델이 이쁘니까는 다 이쁘게 나오는구나. 즉석에서 요렇게.
이렇게 바로바로 확인을 할 수 있네요.
진짜 멋있다. 우리 애기.
아, 고생하셨어요. 물 좀 먹자.
응, 저기 가서 줘.
이리 오실게요.
가서 물 드시고 오세요.
팩으로 해도 멋있. 좀 더 이런 느낌으로 조금 무드 있게 찍어보고 싶었거든요.
와. 네.
이런 거는 원래 다른 강아지 찍을 때 잘 안 쓰는 조명인데 한번 해보고 싶어서, 원래는 보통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많이 찍거든요.
대박이다. 네.
이런 식으로.
네. 근데 너무 멋진데요?
이것도 예쁘긴 예뻐.
네.
이것도 예쁜데
요거는 일반 그냥 강아지 프로필 느낌. 요건 여배우.
저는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전 요것도 좋아요. 이런 느낌으로 해서.
와.
<laughs> 귀여워, 복순이.
약간 얘는
복순이 좀 쉬고 있으세요, 배우님.
진짜 화보의 프로세스를 갖고 이제 웨딩으로 가시는 거죠.
네. 아, 화보.
화보.
네, 그래서 약간 잡지 화보 약간 그 느낌으로.
복순이.
야, 이 녀석아, 너 지금 중요한 말씀 하시는데 지금 누워가지고.
<laughs> 도망간다.
<laughs> 화보라는 그 말씀이 확 와닿네요.
네.
그러니까 일반 분들도 연예인들의 화보 촬영 프로세스를 그대로 해서 경험해볼 수 있는.
그냥 한번 이제 경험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고 싶은데.
예. 배우님, 자, 오실게요.
가봐, 복순아.
배우님 오실게요.
가봐.
들어오실게요.
가봐. 데리고 들어가세요.
배우님이 좀 다 좋은데요. 좀 까칠하세요, 성격이. 인기는 한순간인 거예요.
가세요.
견성 논란 있으면은 너 한 방에 가는 거야. 항상 겸손해야 된다. 오빠가 항상 말했지.
오, 뒤에 그림자까지 착. 어머, 세상에.
기다려. 이야, 배우님.
복순이 표정이 너무 안 좋아.
배우님.
복순아. 응? 복순아.
배우님, 이 퍼플이라는 컬러는요, 굉장히 신비로운 색이거든요. 신비로운 표정, 신비로운 표정 지으실게요.
우리 애기.
너무 밝지도 않고 너무 어둡지도 않게 신비감 있는 표정 부탁드려요. 오, 아주 좋아요. 눈 너무 크게 뜨지 마시고 살짝 눈 살짝만 작게. 아주 좋아요. 귀 너무 펼치지 마시고, 너무 펼치지도 말고 귀 아예 접지 말고. 그렇죠.
<laughs>
신비하게, 신비감 있게. 귀 살짝 접고 눈 살짝만 감으실게요.
살짝 왜.
살짝 감으실게요. 나는 수수께끼의 공주님이다, 이런 컨셉으로. 나는 수수께끼의 공주님이다, 요런 상상하실게요.
저런 상상.
신비감 있게. Cute girl.
너무 잘해.
배우님 잠깐 집중. 마지막 다 왔어요. 그렇죠.
발도.
고개 살짝 다운.
이렇게 하나.
혀 내밀지 마시고, 그렇죠. 눈 살짝 감으시고.
아, 좀 조용히 좀 해. 정신없어 죽겠네.
<laughs> 기다리세요. 기다리실게요. 옳지.
옳지.
앞발 엣지 좋으시고요.
오.
그렇죠.
오. 기다려, 복순이.
배우님 살짝 위에, 시선 살짝 위에.
오.
약간 우수에 찬 표정으로. 그렇죠. 아주 좋아요, 배우님. 그렇죠. 지금 표정 너무 좋아요. 기다리세요. 집중. 다 끝났어요. 앞발 엣지 좋아요. 그렇죠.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이제 조금 걸어다니는 모습이랑
와.
네.
엎드린 거랑 앉는 거랑 약간 이런 거 좀 하면은.
네.
복순아.
꼭 여기 있더라, 이 녀석은.
응. <laughs> 여기 대기 장소거든.
사진 찍을 때는 그렇게 좋아하는 것 같진 않은데
그니까.
사장님 작업하시는 데 꼭 여기 옆에 있어. <laughs>
너무 이뻐.
잠깐 대기하실게요.
복순아, 언니 보세요. 언니 보세요. 그냥 복순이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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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괜찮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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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좋아요.
오. <laughs>
거의 두 분 웨딩
그래서
어.
사진 찍은 느낌이.
<laughs> 복순아. 오, 그랬어.
또 복순이 웃는다.
아, 너무 괜찮다. 어머,
너무 이거 너무 재밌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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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
그리고 아, 감사합니다.
미쳤어.
어우.
베스트 컷이야.
오.
복순이 너무 귀여워.
<laughs> 배우님 끝나셨어요.
<laughs>
잠깐만. 이 녀석은 끝나니까 지금 사장님한테 붙어있네.
복순아. <laughs> 거기 왜 있어?
지금 옆에 바로 복순이 있거든요.
왜 거기 그러고 있어?
그러니까. <laughs> 가자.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되나요?
네, 여기 그 거실에.
아주 쾌적하네요.
자, 저희는 이제 여기서 사진을 고르라고 하시네요, 직접. 한번 골라봅시다. 자, 우리 복순이 베스트 컷 골라보자.
이것도 잘 나왔네.
우리 다 고를 것 같아. 이거!
오, 씨.
이거!
오,
이거!
다 잘 나왔어. 이게 보세요. 귀 모양만 살짝 달라져도 또 분위기가 다른 분위기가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봐봐. 귀 모양만 달라도 이건 귀가 좀 더 얇게 표현이 돼서 좀 더 시크해 보이잖아. 이야, 뭘 고르라는 거야? 이야, 이 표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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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우.
어머!
와우. 안 골라야 될 게 없는데?
다 고르고 있지?
이야.
오.
떡 대박.
<laughs>
떡 벌어졌어. 오.
와.
몸만 보면 약간 이건 핏불테리어 같이 나왔어.
와.
이거. 일단 찍어놓고, 일단 찍어놓고.
그냥 일단 찍자. 사실 알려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
어차피 KBS, EBS, 로또왕 뭐 얼굴 다 나갔는데
그건 그래. 아니, 근데 알려지지 않아도 좋은 게 아니라 이미 알려진 분인데? <laughs> 굉장히 놀라운 소식을 우리가 <laughs> 들었어.
나 로또 1등 당첨된 사람 처음 봐.
우리 작가님이 로또 1등 당첨자시래요.
야, 복순아.
나 로또 1등 당첨자 처음 만나.
아니, 사장님.
어쩐지 굉장히 여유가 있어 보이시더라.
아, 여기 출연하셨다고 말씀하셔가지고. 지금 저희가 물어본 거 아니에요? 사장님이 갑자기 <laughs> 여기 출연하셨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동일인 맞으세요? 여기?
이때보다 살이 좀 많이 쪘어.
<laughs>
로또 당첨된 지도 거의 한 6년 전이니까
당첨 금액 지금 와, 17억!
와, 대박.
17억 당첨 사장님! 어쩐지 여유가 있어 보이시더라.
맞아. 그 여유를 풍기시더라고.
복순아, 너 로또 1등 당첨된 사람 본 적 있어? <laughs> 사장님께서 이 방송에 얼굴 까고 나온 그 로또 당첨자 중에 손에 꼽으신다는 말씀이시죠?
저 이후로 이제 꽤 많이 얼굴 공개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최초세요?
아, 1회, 1회.
최초세요?
최초.
얼굴을 깐 게
이야, 와, 근데 되게 쉽지 않은 결정이셨을 것 같은데요?
별로 그게 없어.
딱히 그런 게 없었어요?
딱히 그런 게 없어요. 예.
다행이네요.
되게 크다면 큰 돈이고 작다면 작은 돈이라서 비트코인으로 뭐 몇 억 벌었다더라 이런 말이 너무 많잖아요, 요즘.
아, 네. 여러분, 1등, 로또 1등 당첨자분의 뭐 어떤 여유라는 겁니다. 근데 저도 사실은 뭐 로또 당첨된 적 있거든요.
네. 네.
뭐 얼마?
제 인생의 로또.
얼마?
아니, 얘가 제 인생의 로또거든요. 진짜 제 인생의 가장 큰 행운.
음.
여기 이분이랑요, 이 견님이랑 지금 제 옆에 계신 분.
음.
아, 됐어.
예, 여기 이 두 분이 제 인생의 로또예요.
그래, 그렇게 마무리하자.
예.
아, 부럽네요, 작가님. 진짜.
늦었지만
처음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진짜 너무 좋겠다.
그리고 스튜디오도 항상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로또 1등 됐다고 뭐 엄청 크게 인생이 바뀌지는 않으셨대요. 그래서 거의 다 날려먹으셔서 지금 이거 열심히 하셔야 이거 스튜디오 하나 남았다고 하십니다.
맞아요. 지금 이제 열심히 열심히.
대박이다.
그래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셔서 사장님 열심히 하시니까 지금 이거 열심히 보고 계셔. 사장님이 약간 아련하게 쳐다보시는데.
이때가 좋았지. 근데 이제 제가 좀 안일했던 게 그 경제적인 어떤 그런 지식이나 금융 지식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 갑자기 목돈이 생기면은 그 돈을 어떻게 다뤄야 될지 몰라.
27살에.
다시 한 번만 말씀 부탁드립니다.
지금 경제 유튜브가 되는 거예요, 우리 지금?
아니 갑자기 인터뷰 채널이 됐어. 우리 반려견 채널인데.
아니 갑자기
네.
복순이랑 같이 찍어.
어린 나이에 큰 돈을 이렇게 벌게 되면은 그 돈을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이래저래 소비하고 뭐하고 놀러 다니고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이제 다른 친구들은 이렇게 자리 잡아가고 막 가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내리막길로 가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들어버리는 거예요.
어머, 어머.
그래서 일을 열심히 해야겠다, 스튜디오를 차려야겠다 생각이 들었던 거는 원래 제가 했던 게 사진이었고,
네.
네.
두 번째로는 사진을 잘 찍으시는 작가님들은 너무 많은데 손님들이 여기 들어왔을 때 느끼고 가는 어떤 그 전반적인 경험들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입구 들어올 때부터 나갈 때까지 모든 과정이 너무 편안하고 다시 방문하고 싶고 주변 사람들한테 소개해주고 싶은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은 게 제일 컸거든요.
네.
사진 잘 찍는 건 기본이고, 제가 다른 스튜디오에서 그냥 개인적으로 좀 불편했던 경험이라고 한다면 촬영하고 끝나고 사진을 고르고 보정하는 모든 과정이 조그마한 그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다닥다닥 붙여서 사진 이렇게 넘기면서 보는 그 과정이 저는 되게 싫었어요.
그러게요. 테이블에서 하잖아요. 뭔지 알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이제 요 공간을 분리해놨던 건 제가 아까 이렇게 문 닫고 잠깐 빠져있던 이유도 두 분이서 이제 안락하게 사진 보면서 아 이거 너무 좋다 저거 맞다 이런 식으로 하는 그런 경험이 저는 되게 좀 부담스럽지 않게 <laughs> 만들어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요 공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
이렇게 select하실 수 있는 공간을.
실제로 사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그런 경험을 지금 했습니다.
네.
사진을 전반적으로 이제
네.
너무 편하고.
처음부터 찍고 그 이후에 이제 고르는 과정까지 지금 정확히 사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런 그 느낌으로 경험을 하고 있어요.
네. 아, 의도대로.
저희가 그리고 이전에
네. 잠시만요, 사장님. 그 저작권 때문에 이제 잠시만 음악을.
<laughs> 어머, 어머, 맞다.
<laughs>
어떡해. 계속 노래 나오고 있었다.
보정하는 과정이 여기로 또 라이브로 중계가 또 됩니다.
아, 네. 오.
저는 요 안에 들어가 보정하고 있으면은
오,
실시간으로 보정을.
네, 라이브 보정이 여기 되고 프린트하는 과정까지 여기서 다 TV로 중계되는.
대박.
그럼 그 과정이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게요.
여기 마우스가 이게 연결되니까 하시다가 저 여기만 이렇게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네.
마우스 흔들면은 제가 거기 이렇게 보정해드리고 할 수 있어요.
이게 또 굉장히 일반적이진 않은 시스템인 건가요?
네.
저도 많이 찍어보진 않아서.
요런 시스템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 지금.
지금 작가님께서 라이브로 실시간 중계를 해주시고 계셔.
여기서 실시간으로 사장님한테 우리가 훈수를 둘 수 있어요. 사장님 코 색깔 조금만 더 진하게 해주세요.
진해지고 있어, 진해지고 있어.
실시간으로 이게 사장님께 요청사항을 말씀드릴 수 있다.
복순이.
복순아.
네. 사장님 그 표정을 조금만 그 신비스러운 표정으로 해주실 수 있나요? 조금 더 그 미스테리하게.
지금 근데 표정이 너무 좋아, 복순이 표정이.
네, 오케이, 다음 컷 가실게요, 사장님. 이 전체적인 이 과정이 되게 재밌어. 되게 즐거운 경험이에요, 진짜. <laughs> 너무, 너무 신나는데. 이렇게까지 난 사실 재밌을 줄 몰랐는데.
<laughs>
선생님 그 코에 미인점 안 빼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코에 미인점.
네. 선생님 옷에 붙은 털 그냥 살려주셔도 됩니다. 네, 자연스럽고 좋네요. 복순아 좀만 기다려.
우와, 이렇게 보정본을 이렇게 출력을 해서 이렇게 액자에 끼워주셨어.
야, 이 사진이 난.
그래서 장난 아닌 것 같아. 난 요게 제일 마음에 들어, 요거.
나도.
카리스마.
카리스마 있어. 평소에 복순이의 모습과는 좀 다른.
그니까.
복순아. 카리스마 있어. <laughs>
너무 마음에 든다. 그다음에 요것도 요렇게 누끼 따가지고. <laughs> 미치겠어.
너무 귀여워.
꼬리 봐, 꼬리.
우리.
복순아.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저희. 잘 드실 것 같아요.
네, 진짜 너무 이거는 좋은 서비스를 제공받는 느낌이 들어요. 단순히 이제 사진을 찍는 게 아니라 되게 좋은 경험을 하는 느낌?
맞아요. 제가 초점
그니까.
네.
맞추는 게 딱 그거예요.
오늘 또 사장님 덕분에 너무 좋은 경험을 했습니다.
네.
진짜.
<laughs>
저희 진짜 기대 안 하고 왔는데 나 너무 감동이었어.
네. 감동 스튜디오를 처음 이렇게 만들 때도 약간 이런 경험에 좀 초점을 많이 맞춰가지고 만든 스튜디오거든요. 그래가지고 관심 있으시면 복순이 통해서 오시면 또 이것저것 또 많이 챙겨드릴.
<laughs> 이미 너무 많이 챙겨주시고 계시는데.
네.
찍는 거냐 복순이 근데 진짜 너무 순해.
<laughs>
너무 착해. 완전 모델 강아지. 진짜.
좀 가능성 있나요?
네.
전문가로서 보시기에.
전문 모델로 데뷔하셔도 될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어쨌든 번창하시고요.
박수. 네.
네.
복순이도 로또 꼭 맞으세요.
저는 복순이가 로또입니다.
네.
<laughs> 로또 당첨자들의 만남이야?
네, 또 만납니다.
가자 이제.
가자.
잘 있는데?
응, 그니까 너무 좋아한다.
편한가 봐 이제.
에이.
고생하셨습니다.
아우, 영광입니다. 복순이 언제.
아유, 저희가 아주 영광이었습니다.
아우, 저.
가자 복순아 이제.
가자.
가자.
빨리 가? 빨리 가?
바로 손절. 가자.